자, 그런데 지금 저 보이세요? 이 등을 회전한 상태에서 저 보시면은 전혀 어깨를 움직이지 않고 저 그냥 이러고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앞에서 보여드리면 회전을 하고 이렇게 팔이 가니까 어때요? 지금 내 팔이 그래야만 똑바로 나가죠. 이 어깨가 여기서 만약 제가 조금이라도 어깨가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보세요. 좌측으로 가고 있어요. 그쵸? 안녕하세요. 배재희 프로입니다. 오늘은 헤드를 왜 던져야 되는지, 그리고 왜 상체가 덮이면 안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저는 오늘의 내용은 헤드를 잘 던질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릴 거예요. 우선은 제가 지금 팔을 이렇게 흔들었어요. 그건 뭐냐면, 저는 첫 번째로 시청자분들께서, 골퍼분들께서 좀 잘해야 된다, 좀 이 부분이 잘 되면 골프가 훨씬 더 쉬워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바로 이 어깨에 매달려 있는 이 팔, 즉 이 어깨와 팔의 분리라고 얘기하면 또 너무 어렵죠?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생각하세요. 내 어깨에 내 팔이 매달려 있잖아요. 자, 매달려 있으면 이렇게 제가 앞뒤로 이렇게 흔들어 보면, 자, 그러면은 그냥 매달린 상태에서 이렇게 그냥 팔은 휘둘러지는 거다라고 생각하세요. 자, 그럼 지금 앞뒤로 매달리고 있지만 우리는 이제 어드레스 자세를 이렇게 잡고 클럽을 잡게 되겠죠. 그러니까 자꾸 힘을 빼라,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고 뭐 헤드를 던져라 하는 얘기가 지금 보면 좀 과하게 설명드리면, 과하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몸이 이렇게 잡혀 있으면 내 팔이 뭐 던질 수도 없고, 그리고 어깨하고 같이 이렇게 움직이면 보세요. 지금 너무 뻣뻣하고 딱딱하고 뭔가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분리라는 단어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깨에 내 팔이 매달려서 이 어깨 라인으로 내 팔이 그냥 휘둘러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뭔가 하면 그럼 어깨가 축이 되겠죠. 지금 저는 가슴이 앞에 본 상태에서 팔을 이렇게 어깨 라인에 양팔을 그냥 매달아 뒀다라는 느낌을 이렇게 휘둘렀어요. 이렇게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는 회전이 될 거예요. 자, 여기서 우양우 또 좌양좌가 되면서 팔이 이렇게 휘둘러지겠죠. 자, 이 동작이 그냥 분리가 되는 거예요. 지금 어깨와 팔이. 자, 그런데 만약 엎어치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게 내 어깨가 지금 이렇게 앞을 본 상태가 아니고 이렇게 됐어요. 좌측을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면 보세요. 내 팔이 어깨에 매달려 있기 때문에 이 어깨가 라인이 이렇게 좌측이면 이제 보세요. 팔이 이렇게 똑바로 할 수가 없겠죠? 어깨 라인으로 스윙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때요? 자, 좌측으로 이렇게 휘두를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공을 보시면 옆에서 보여드리면 이쪽으로 쳐야 되죠. 앞쪽으로 쳐야 되는데 내가 어깨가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어때요? 똑바로 보낼 수가 없겠죠. 그런데 만약 골프가 또 이거는 괜찮잖아요. 조금 이렇게 어깨가 조금 이렇게 잡혀있는 상태에서 또 어깨가 휘둘러지면, 지금은 보면 어깨 라인으로 이렇게 약간 이렇게 틀어놓은 상태에서 휘둘러지면 어때요? 약간 이렇게 바깥쪽으로 휘둘러질 수밖에 없겠죠. 어깨 라인으로 스윙이 되니까. 자, 그런데 바깥쪽은 또 괜찮아요. 그 이유는 또 이 헤드의 생김새 때문이거든요. 헤드가 앞쪽이 무거워요. 그쵸? 무겁고 통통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골프는 이렇게 바깥쪽에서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약간의 이렇게 드로우 구질이 나올 거고, 이렇게 되면 지금 보면은 조금 더 좌측으로 휘면서 런이 발생을 할 수가 있고 좀 거리도 멀리 칠 수가 있는데, 이 헤드가 그렇게 되면 지금 막힘이 없이 휘둘러지겠죠. 얘가 이렇게 여기서 바깥쪽으로, 왜냐하면 앞쪽이 무거우니까 이런 식으로 맞으면은 그냥 휘둘러질 수밖에 없고, 그런데 만약에 반대로 어깨 라인이 이렇게 됐어. 그러면 이쪽으로밖에 못 휘둘러. 그러면 헤드를 보면 이 느낌인 거니까 앞쪽이 무거웠던 헤드가 이렇게 뒤로 이렇게 뒤집히면서 휘둘러질 수가 없고 잡힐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이걸 이해하시고 나서 내가 휘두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렇게 위해서는 상체가 일단은 덮이면 안 된다라는 거죠. 덮여 있는 상태에서는 휘두를 수가 없는 환경이니까요. 근데 이게 너무 어려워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어떻게 하면 그럼 상체를 안 덮을 수 있고, 상체를 안 덮어야만 또 팔을 내가 던질 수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해결 방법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선 이 연습을 많이 하세요. 집에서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시고 클럽이 없어도요. 백스윙을 이렇게, 어차피 어깨가 회전을 할 거잖아요. 회전을 한 상태에서 얘하고 이 어깨하고 이 팔하고 이렇게 자꾸 아, 이렇게 매달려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건 뭐 힘을 뺀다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어깨에 매달려 있는 거야. 그냥 그네처럼 이라고 계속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세요. 이렇게요. 자, 그런데 지금 저 보이세요? 이 등을 회전한 상태에서 저 보시면은 전혀 어깨를 움직이지 않고 저 그냥 이러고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앞에서 보여드리면 회전을 하고 이렇게 팔이 가니까 어때요? 지금 내 팔이 그래야만 똑바로 나가죠. 이 어깨가 여기서 만약 제가 조금이라도 어깨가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보세요.
좌측으로 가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백스윙을 회전을 했을 때 이 어깨는 두고 여기다 두고 팔이 이렇게 휘둘러진다 생각하면 이 팔이 내 목표 방향 쪽으로 던져진다는 거예요. 자, 백스윙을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어깨를 두고 지금 제가 어깨를 그냥 두고 팔이 그냥 그대로 양팔이 가볼 거예요. 자, 저는 어깨를 뒀다고 했는데 지금 어때요? 지금 멀리 있는 클럽이 어깨를 두고 나는 그냥 팔로만 그저 헤드를 돌렸는데 거의 어깨가 스퀘어로 와 있죠. 이렇게 목표 방향 쪽과 어드레스 자세가 일치해 있죠. 근데 여기서 만약 내가 어깨를 살짝이라도 이렇게 먼저 왔어요. 그렇게 되면 보세요. 어깨 라인이 이 클럽이 뒤쳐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좌측으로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연습을 백스윙을 이렇게 했을 때 어깨를 목표 방향 이렇게 등져 있는 상태에서 팔을 이렇게 휘둘러 준다 라고 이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시고요. 어차피 지금 저는 이걸 딱 잡고 있는데 어차피 스윙을 할 때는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어깨 라인으로 스윙이 되니까 이렇게 가면서 몸이 이렇게 따라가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연습을 지금처럼 해주신 다음에 이제 클럽을 하나를 잡고 이렇게 스윙을 해주는 거죠. 똑같이 백스윙하고, 자, 여기서 어깨를 두고 이렇게 팔로만 이렇게 그네가 지나가듯이, 자, 이렇게 저는 지금 몸을 딱 잡아두고 있지만, 자, 몸에 여기서 힘을 빼면 이렇게 따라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느낌으로 공을 치는 거예요. 그대로. 자, 왼팔 한 팔로만 좀 연습이 힘드신 골퍼분들은 좀 짧게 하셔도 되고요. 연습 스윙으로 느낌 찾아주세요. 자, 여기서 백스윙 갔죠? 자, 여기서 자, 스윙을 좀 작게 하셔도 돼요. 여기서 오른팔을 놔주는 거죠. 이렇게요. 자, 지금처럼 내 어깨가 먼저 나가지 않도록, 자, 여기서 어깨가 나가지 않도록, 나가면 어때요? 좌측으로 휘둘러지게 되는 거예요. 어깨를 자, 회전한 상태에서 그대로, 자, 어깨 두고 팔로만 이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게 조금 익숙해지시면, 자, 어깨 두고 팔로만, 그 다음에 이렇게 몸이 따라가 주는 거죠. 자, 이 연습 처음에는 어려우실 수 있으시니까 연습 스윙으로만 따라해 주셔도 괜찮아요. 자, 백스윙 가셨다가 여기서 오른쪽 손을 놓을 거예요. 어깨 두고 팔로만.
자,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요. 시청자분들께서도 왜 어깨가 덮이면 안 되는지 그 이유는 항상 어깨 라인에 따라서 내가 스윙이 이루어질 거니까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요. 시청자분들께서도 이렇게 항상 좀 덮이거나 그리고 헤드를 던지지 못하셨던 골퍼분들께서도 던지는 스윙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오늘의 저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리드한 이유는 하체는 엔진 역할을 하죠. 백스윙을 갔다가 내가 하체가 리드가 되면서 그러면 상체가, 그리고 상체가 좀 지연이 되면서 그 힘을 이용해서 팡 던져주는 이러한 역할을 하는데, 내가 하체가 리드를 하는데 상체가 나가버린다? 이 어깨가 같이 덮여버리면 어때요? 전혀 힘을 쓸 수 없겠죠? 그래서 꼭 두 가지를 기억해 주셔야 되세요. 내가 하체를 리드를 할 때는 어깨가 상체는 이렇게 지연이 되어 있어야 한다. 자, 요거 하나, 첫 번째로 이 부분 하나와 두 번째로는 백스윙에서 체중을 다운스윙으로 옮겨줄 때 뒤꿈치로 바로 옮겨주게 되면 왼 무릎이 펴지면서 뒤쪽으로 체중이 빠지게 되면서 상체는 덮일 수밖에 없다. 이 두 가지를 기억해 주시고요.